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집주인분들이 겪는 문제, 바로 세입자가 월세를 안 낼 때 우리가 뭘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완전 초보도 바로 따라할 수 있게 아주 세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만 단계별로 천천히 따라하시면 세입자와 다툼을 끝낼 수 있습니다. 단계는 총 오 단계로 내용증명 보내는 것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엔 돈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채권 압류 및 추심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우선 내용증명부터 시작해서 지급명령 신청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내용증명 보내기는 가장 중요한 첫 단추입니다. 월세를 안 내는 세입자에게, 그리고 후에 법원에 갔을 때도 나 계약 해지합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요청한 적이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법적으로 월세를 받지 못하면 민법 육백사십 조에 따라 세입자가 월세를 최소 이 개월 이상 안 냈을 때부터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말로 나가세요 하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냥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만 한 얘기는 법원에서 힘이 없습니다. 반드시 서면으로 계약 해지를 통보해야 하고 그걸 내용증명으로 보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벌써 사람들은 어려워합니다. 어디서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를 모르니까요. 자, 그럼 이 내용증명을 어떻게 보내야 하느냐? 우체국으로 가시면 됩니다. 동네 우체국 민원창구 가시면 돼요. 참고로 내용증명 파일은 영상 설명칸에 링크가 되어 있으니 거기서 다운로드 받아서 쓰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내용증명에 양식에 맞춰 입력한 뒤 이걸 세부 출력하세요. 하나는 세입자용, 하나는 임대인용, 나머지 하나는 우체국 보관용입니다. 그리고 우체국 가서 뭐라 말하냐? 내용증명 보내러 왔습니다 라고 말하면 직원이 알아서 처리해 줍니다. 가격은 외서 육천 원 정도 발생합니다. 만약 우체국을 당장 가기 어려워 집에서 해야 하시는 분들은 이포스트 점 지오 점 케이알에서 회원가입하고 내용증명 코너 이용하면 됩니다. 작성 후 출력해서 우체국에 들고 가면 돼요. 이 내용증명은 나중에 소송할 때 계약 해지 의사를 명확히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절대 빼먹지 마세요. 이것이 시작입니다. 다음 단계는 지급명령 신청입니다. 만약 내용증명을 보냈는데도 계속 월세를 안 낸다. 이제는 법원으로 가서 지급명령을 신청해야 합니다. 지급명령은 뭐냐면 이 사람이 나한테 돈을 안 줬어요 라고 법원에 말하면 재판 없이도 법원이 그 돈 갚으라고 명령을 내려주는 절차입니다. 이것 또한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은데 대한민국 법원 전자소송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공인인증서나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하셔서 민사 지급명령 신청에 들어가서 계약서, 미납 내역, 내용증명 스캔해서 피디에프 첨부하면 됩니다.
인터넷이 어려운 분들은 세입자 주소지 관할 지방법원 민원실 혹은 민사과에 방문하시면 신청서가 법원 민원실에 비치되어 있으니 임대차 계약서, 통장 내역, 미납 증거, 내용증명 사본을 들고 가시면 됩니다. 비용은 일에서 이만 원 정도 발생합니다. 이렇게 신청을 한 뒤 세입자가 두 주 안에 아무 말 안 하면 확정됩니다. 이 확정된 지급명령은 나중에 압류, 강제 집행에 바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이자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지급명령 신청서 쓸 때 채무자는 원고에게 미납 월세 땡땡 만원과 이에 대한 이자를 처음 이자를 내지 않았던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오 퍼센트의 이자를 지급하라. 추가로 이렇게 쓰세요. 지급명령 확정이나 소송 판결 이후에는 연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니 이거 쓰는 거 빠뜨리면 나중에 손해입니다. 꼭 챙기세요. 자, 여기까지 내용 증명부터 지급명령 신청, 그리고 못 받은 월세 이자까지 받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은 이래도 돈을 안 내는 세입자에게 집을 비우라는 명도소송, 즉 퇴거소송과 강제 퇴거 조치, 그리고 끝까지 돈을 안 주는 사람에게 채권 압류 및 추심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다음 내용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라디오였습니다.